너무나 무겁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이 걸어가는 이 길, 주님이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길이 절대로 무겁지 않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가볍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주님이 먼저 그 길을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 우리는 이 길을 가볍게 걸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겠습니까? 처음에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단순하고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제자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나 초대교회 교부들이 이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역사가 진행되면서 점점점 길이 많아졌습니다. 유사한 길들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하나의 길이었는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수많은 길들이 발생하였고, 원수마귀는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과 유사한 길들을 수도 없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들을 어지럽힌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을 받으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안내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이 절대로 어렵거나 무겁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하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길을 찾는 자들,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